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일요일 잘 보내고 계시나요? 지금 태풍 인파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지금 중국 쪽으로 중심기압이 거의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우리나라 남부 쪽에는 태풍 인파로 아마 영향을 좀 받으면서 제주도나 남부 쪽에는 좀 흐리고 비가 좀 내리고 바람이 좀 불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8호 태풍이 이렇게 지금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8호 태풍 같은 경우에는 경로 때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일본을 관통해서 지금 우리나라 동해상 쪽으로 나와서 아마 소멸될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아직까지는 좀 시간이 있는 경로다 보니까 향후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특히 6호 태풍 인파 같은 경우에는 내륙까지 들어가는 거는 거의 비슷하게 다들 예상을 하고 있는데, 들어간 다음에 행보가 조금 미연해서 조금 유동적이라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측 최종적으로 어떻게 움직일지는. 아무쪼록 지금 보시는 거는 좀 컬러 강조 현상인데, 그나마 좀 6호 태풍은 좀 많이 힘이 좀 많이 빠진 상태로 지금 들어가다 보니까, 물론 중심 쪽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강한 비구름대와 바람을 갖고 있어서 좀 피해는 하지만 광범위하게 그런 큰 피해는 좀 없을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요 8호 태풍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일본을 관통하기는 하는데 많이 약해진 상태에서 관통을 하는 걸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위성 구름 영상을 잠깐 보시면은 현재 보시는 게 최근 지금 제가 녹화하는 시간이 오후 3시 한 4시쯤 됐는데요. 가장 최근에 지금 구름의 모습입니다. 지금 6호 태풍의 모습이 지금 여기 왼쪽에 보여주고 있고, 어느 정도 지금 태풍의 눈은 지금 사라져서 좀 많이 좀 육지에 다가가면서 좀 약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8호 태풍 같은 경우는 계속 성장 중이라 아직 크게 완전하게 크게 성장할 것 같지는 아직 않아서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여기 밑에 태평양 쪽에 계속 이렇게 구름대가 지금 만들어지면서 지금 요런 태풍이나 저기압들이 많이 생성이 되고 있어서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북태평양 고기압이라든가 중국에서 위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공기나 여러 가지들이 기상 상황이 좀 기압들이 여건이 있다 보니까 아무쪼록 요 라인은 조금 좀 지켜보고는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저도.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기상청의 태풍 정보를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인파, 제6호 태풍 인파의 모습이고, 일단은 지금 현재는 지금 오전 10시에 발표된 내용이고요. 현재는 중심기압이 965 헥토파스칼로 강한 상태의 지금 상황이라고 지금 나타나고 있고, 이 녀석은 차츰차츰 가면서 28일 날 소멸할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경로를 보면 태풍이 저기압이 발생돼서 태풍으로 등록된 뒤 그리고 이동을 하다가 지금 거의 중국 쪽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내륙에 들어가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열대 저압부로 약화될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윈디컴 자료입니다. 항상 보여드리는 자료에 있는데요. 윈디컴의 구름의 모습으로 일단은 유럽 중기 모델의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있는 게 그 6호 태풍 인파, 그리고 8호 태풍 네파탁을 소개를 안 해드렸네요. 지금 보시는 거는 태풍 네파탁의 모습이고요. 중심기압은 현재는 994헥토파스칼로 진행 방향은 서남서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일단은 뭐 그렇게 강한 그런 녀석은 아닌 것 같아요. 중심기압이 제일 낮을 때가 990헥토파스칼로 26일 날, 내일이죠. 내일이 가장 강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 27일, 28일, 29일이 되면서 차츰 약해지는 걸로. 그리고 네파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도쿄 남동쪽 뭐 1230km 부근 해상에서 이동을 하면서 일본 도쿄 쪽으로 지금 들어가서 일본을 관통한 뒤 우리나라 동해상 쪽에서 블라디보스톡 남동쪽 350km 부근 해상에서 소멸될 걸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독도 근처라서 울릉도나 독도에 계신 분들은 좀 바람에 그 피해, 구름의 피해도 있겠지만 바람의 피해를 좀 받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왼쪽은 인파의 모습이고 오른쪽은 네파탁의 8호 태풍 네파탁의 모습인데요. 일단은 태풍이 두 개다 보니까 이거를 따로따로 하니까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냥 한 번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25, 그리고 이름은 좀 번거로워서 이름은 빼고 그냥 6호 8호로만 지정을 하겠습니다. 25일 일요일 자정이 되면 6호 태풍은 지금 상하이 쪽으로 지금 상륙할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 중심기압은 980헥토파스칼입니다. 그리고 8호 태풍은 오늘 자정쯤 990헥토파스칼로 거의 뭐 큰 태풍 그런 모습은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은데, 일단은 26일 월요일 날 상하이를 통해서 6호 태풍은 내륙으로 상륙을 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8호 태풍은 중심기압이 987헥토파스칼로 월요일 26일 월요일 자정쯤 도쿄 쪽으로 이렇게 그 비구름이 들어가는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27일 화요일 날에는 보시는 것처럼 내륙에서 거의 뭐 6호 태풍 같은 경우에는 열대 저압부로 이렇게 좀 하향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8호 태풍 같은 경우에는 거의 비구름이 좀 많이 소멸된 대신에 좀 중심에 바람을 좀 많이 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일본 도쿄 쪽으로 지금 들어가는 게 아니라 후쿠시마나 그 위쪽으로 해서 중심기압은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비는 많이 안 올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일부 지역에서는 좀 비가 좀 많이 내리겠지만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많은 비는 아닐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 이렇게 해서 27일 화요일 자정, 28일 수요일 오전에는 이렇게 내륙에서 계속 저기압으로 좀 일부 지역에 그 중국에서는 6호 태풍이 비 바람을 좀 뿌릴 걸로 보여주고 있고, 8호 태풍은 28일 수요일 새벽쯤에 일본 서해상, 우리나라 그 동해상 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로, 대신에 거의 태풍의 모습은 거의 소멸이 되고 일부 비구름과 바람을 좀 갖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28일 내내 6호 태풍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륙에서 계속 그 이동을 하면서 일부 지역에 많은 비를 좀 뿌릴 걸로 지금 보여주고 있고, 8호 태풍은 그 동해상으로 나오면서 거의 소멸하는 그런 그냥 저기압으로 변질돼서 동해상에서 이렇게 좀 떠돌고 있는 모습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29일 목요일 날 일단은 8호 태풍은 거의 뭐 저기압으로 된 거라서 더 이상 얘기는 좀 그렇고, 일단은 29일 목요일쯤에는 거의 소멸될 걸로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6호 태풍은 30일 금요일 날쯤부터 내륙에서 북진을 하면서 북서진을 하면서 다시 우리나라 서해안 쪽으로 나오는데, 다시금 일부 그 중심에서 위쪽으로 지금 이제 태풍은 아니고 아마 저기압이지 않을까 싶은데, 열대 저압부 정도로 되지 않을까 싶은데, 중심에서 많은 위쪽으로 많은 비구름을 좀 내포하고 있어서 위쪽에 있는 지역과 일부 남부 지역, 서쪽 지역에서 우리나라에도 좀 비 피해를 좀 비와 바람을 좀 줄 걸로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아마 중국 쪽으로 다시 넘어간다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조금 굉장히 뭐 기압이 구름대가 좀 굉장히 무시무시한 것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요거는 앞으로 지금 아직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라 제가 따로 아직까지는 이런 게 있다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태풍이 될지 뭐가 될지 저압부가 될지는 아직까지 확인하기 좀 어렵습니다. 시간상 너무 좀 먼 예측 자료라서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유럽 중기 모델입니다. 아니, 미국 기상청의 모습입니다. 미국 기상청은 현재 6호 태풍 같은 경우는 975헥토파스칼로 거의 뭐 중국 그 상륙 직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8호 태풍은 여전히 그 태평양에서 지금 계속 성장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오늘 25일 일요일 밤이나 26일 새벽에 6호 태풍은 상하이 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 일부 지역에서는 굉장히 많은 좀 비가 내릴 수가 있으니까 혹시나 그쪽에 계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국도 나름 재난 쪽에서는 그렇게 뭐 여러 가지 안전조치를 문자라든가 뭐 이런 걸 많이 한다고 하니까 혹시나 그쪽에 계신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최대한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26일 밤이 되면은 지금 미국 기상청 같은 경우에는 일본 쪽으로 지금 8호 태풍이 접근을 하면서 일부 지역에 동쪽 지역에 이렇게 비를 좀 뿌리기 시작할 걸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7일 화요일 날에는 거의 뭐 비구름대가 가장 많이 지나가는 때가 아닐까 예상이 되고 있는데, 8호 태풍은 지금 6호 태풍은 거의 상하이 쪽에서 그 머물러 있는 상태로 지금 일부 구름층만 계속 이동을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래서 아마 27일 밤이나 28일 수요일쯤 되면은 8호 태풍은 일본을 관통해서 거의 뭐 저기압으로, 온대 저기압이나 하여튼 저기압으로 변경이 그 낮아지면서 일부 지역의 도쿄 쪽이나 위쪽에 바람은 좀 불어도 비는 그렇게 많이 안 온, 뭐 일부 지역에서는 좀 많은 비가 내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많은 비가 내리지는 않을 걸로 예측이 되고 있고, 오히려 6호 태풍이 중국에 더 많은 영향을 줄 걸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8일 수요일쯤에는 거의 뭐 우리나라 동해상이나 쪽으로 빠져나오면서 얘는 거의 그냥 비구름대로 저기압으로 변질되는 모습이고, 6호 태풍은 계속 천천히 천천히 위쪽으로 이동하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서해안, 일본 동해안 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데, 거의 얘도 저기압으로 변질되고 일부 지역의 중심에서 위쪽으로 많은 비를 내품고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뭐 큰 비는 많이 내릴 것 같지는 않아요. 비는 많이 내릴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일부 지역에서는 바람과 돌풍과 비가 많이 내릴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30일 금요일 날에는 거의 뭐 중심이 북한 쪽으로 넘어가면서 31일 토요일 날에는 북한 서해안 쪽을 거쳐서 이렇게 중국 쪽으로 넘어가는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기상청도 지금 밑에 쪽에 굉장히 여러 가지 기압들이 많이 만들어진다라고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 요것도 나중에 좀 더 정보가 좀 명확해지면 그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아이콘 자료입니다. 아이콘 자료도 현재 중심기압이 6호 태풍 970 헥토파스칼로 중국 쪽에 지금 거의 들어가고 있는 중심기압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8호 태풍은 우측에 있는 모습으로 990 헥토파스칼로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 일단은 내일은 26일 월요일에는 중국으로 6호 태풍이 들어가서 이렇게 이동을 할 걸로 지금 내륙을 계속 이동할 걸 보여주고 있고, 8호 태풍 같은 경우에도 밤에나 저녁이나 밤쯤부터 도쿄 쪽에 비가 내리기 시작할 걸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7일 화요일 날에는 6호 태풍은 계속 내륙에서 이동을 하고 있고, 8호 태풍은 이렇게 일본 도쿄 동쪽 해안에서 움직이다가 자정쯤 내륙으로 들어가는 걸로 예측을 하고 있고, 28일 수요일 날에는 내륙을 관통하면서 열도를 관통하면서 거의 뭐 저기압으로 약하게 변질되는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 6호 태풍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속 그 내륙에서 북진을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거의 얘 같은 경우에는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큰 피해는 거의 없을 걸로 그냥 내륙 타고 올라가는 걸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얘도 여기 밑에라든가 여러 가지 저기압들이 지금 많이 발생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명확하지가 않아 가지고 나중에 기상청이나 이런 데서 오피셜로 뜨면 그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무쪼록 일요일이 아주 무더운 일요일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잠깐 온도 정보만 보여드리면 조금 높게 나오는 게 ECMW 유럽 중기몬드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온도가 약하게 좀 나오는데, 미국 기상청이 어떻게 보면 온도 정보는 좀 더 정확하다기보다는 좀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서 미국 기상청 자료를 좀 보여드리는데요. 위치상으로 좀 약간 달라서 온도가 좀 이렇게 다릅니다. 지금 보시면은 오늘 밤에도 계속 더운 날씨가 이어지다가 내일도 월요일도 여전히 지금 보시면 35도, 이렇게 좀 뜨고 굉장히 더운 그런 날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27일 화요일도 36도 정도로 예측이 되니까 한 7도, 8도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도 굉장히 더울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데 그나마 좀 낮아졌으면 좋겠는데 그렇지가 않네요. 보시면은 35도, 지금 29일 목요일에 날씨 온도입니다. 여전히 36도, 37도를 나타내고 있고, 지금 보시면은 서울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서울 기준으로. 대신에 태풍이 근접하는 30일 금요일에는 다소 온도가 많이 좀 아무래도 구름이나 바람이 있다 보니까 좀 날씨가 좀 많이, 그리고 오른쪽에서 계속 들어왔던 북태평양 고기압이 좀 이 태풍에 의해서 많이 좀 자제가 되면서 금요일쯤부터는 약간 좀 선선해지는 그런 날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좀 태풍이 지나가고 좀 온도가 좀 떨어졌으면 좋겠네요. 아무쪼록 이번 태풍은 우리에게는 좀 피해가 좀 많지 않은 그런 태풍이긴 한데, 그래도 중국이나 일본 쪽에는 좀 강한 태풍은 아니지만, 아니죠. 6호 태풍은 강하고 8호 태풍은 강하진 않지만 태풍이 태풍이다 보니까 바람하고 비의 피해가 예상됩니다. 중국은 특히 또 계속 비가 많이 내린 지역이라서 아무쪼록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이라든가 지역 주민들 모두 모두 큰 피해 없게끔 조심하시고 즐거운 일요일 보내시고 즐겁게 월요일 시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